전북 김제 2022년 흑찰보리 구매문의 1533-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바람 농산물 협력 농가 판매 상품 전북 김제 2022년 흑찰보리 판매합니다 전북 김제에서 2022년 6월에 수확한 흑찰보리입니다 흑보리는 항암효과 및 당뇨 예방 개선 변비 개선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판매 가격 5kg 25,000원 무료 배송 전북 김제 2022년 흑찰보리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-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.com